한국낚시협회와 낚시인으로 구성된 대책회의에선 지난 칠월 구일 전국의 낚시점 이천삼백이십이 개, 낚시업체 삼백육 개, 총 이천육백이십팔 개의 낚시업체에 낚시금지법 개정을 촉구하기 위한 포스터와 스티커를 발송했습니다. 칠월 십이일 현재 국회 청원 십만을 달성한 지 한 달여가 지났지만 국회에선 아무런 움직임이 없습니다. 낚시인들이 국회의원들을 압박해 낚시금지법 개정 청원을 독려하자는 게 이번 포스터 스티커 발송의 취지입니다. 포스터엔 낚시금지법 청원 심의를 맡고 있거나 이와 관련이 있는 국회의원들의 명단과 큐알코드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포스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국낚시협회엔 큐알코드를 어떻게 쓰는지 묻는 전화가 많이 왔다고 합니다. 큐알코드에 대해 모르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인데요. 큐알코드란 우리가 편의점에서 물건을 구입할 때 찍는 바코드와 같은 것입니다. 그것을 네모나게 만든 것인데요. 네모난 바코드엔 인터넷 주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큐알코드를 인식하는 프로그램을 쓰면 큐알코드에 들어있는 인터넷 주소의 화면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큐알코드를 읽는 과정을 스캔이라고 합니다. 최신 스마트폰엔 큐알코드 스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선 큐알코드 프로그램, 앱이라고 하죠. 앱을 다운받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잘 보시면 플레이스토어라는 버튼이 보일 것입니다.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클릭하면 여러 그림들이 보일 텐데요. 검색창에 큐알코드라고 친 후 검색 버튼을 누르면 큐알코드 관련 앱들이 여러 개 뜹니다. 화면과 같이 설치 버튼을 누르면 스마트폰에 앱이 깔리게 됩니다. 설치가 다 끝났는데요. 그럼 다시 스마트폰 바탕화면으로 들어와서 맨 마지막 화면을 보면 큐알코드 스캔 앱이 깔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벽면에 붙어있는 포스터가 이번에 전국의 낚시점과 낚시업체에 배포된 포스터입니다. 포스터엔 많은 국회의원들의 이름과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큐알코드 스캔 앱을 엽니다. 그럼 네모난 큐알코드를 읽을 수 있는 창이 뜹니다. 포스터에 큐알코드를 찍을 땐 요령이 필요합니다. 포스터엔 국회의원들이 너무 많다 보니 스마트폰의 스캔창을 옮기다가 엉뚱하게도 다른 국회의원의 큐알코드가 찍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처럼 하시면 그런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조응천 국회의원의 큐알코드를 찍으려 합니다. 조응천 국회의원 큐알코드 밑에 손바닥을 대고 손바닥에서부터 스마트폰의 스캔창을 움직이는 겁니다. 스캔창을 대면 곧바로 조응천 국회의원의 인터넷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엔 조응천 의원의 블로그, 페이스북, 유튜브가 있는데요. 저는 유튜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 방송들이 보이죠? 먼저 댓글을 달려면 구독을 해야 합니다. 구독을 하고 최근 방송을 하나 엽니다. 그럼 댓글창이 보이시죠? 댓글을 달면 됩니다. 국회의원 댓글창에 댓글을 달려고 하면 사실 막막한 게 사실인데요. 그럴 땐 포스터에 있는 댓글 사례를 읽어보시거나 사진을 찍어 두십시오. 네 번째 포스터 하단엔 낚시인들이 써놓은 댓글들이 있습니다. 길다고 하면 필요한 문장만 활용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국회의원들에게 일일이 댓글을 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럴 땐 미리 댓글을 써놓고 복사해서 붙이거나 조금씩 수정해서 달면 좀 더 수월하게 댓글을 달 수 있을 겁니다. 포스터 사진 파일을 다운받아 컴퓨터 화면에 띄우면 더 편합니다. 포스터 사진 파일은 제가 근무하고 있는 낚시춘추 웹하드에 올려놓았습니다. 웹하드란 온라인상의 파일 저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웹하드라고 치고 검색을 합니다. 최상단에 엘지 플러스 웹하드라고 보이시죠? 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웹하드 홈페이지로 뜹니다. 낚시춘추 손님용 웹하드 아이디와 비번은 둘 다 골드 칠이칠로 똑같습니다. 입력을 합니다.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낚시춘추 웹하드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내리기 전용 폴더를 클릭합니다. 내리기 전용 폴더엔 낚시금지법 개정 자료란 폴더가 보이는데요. 다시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화면에 포스터 일, 이, 삼, 사가 보이시죠? 하나씩 다운받습니다. 스티커도 필요하시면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받은 사진 파일은 클릭하면 포스터 사진 파일이 열립니다. 포스터든 화면의 큐알코드든 모두 스마트폰이 작동을 합니다. 종이 포스터 스캔 때와 마찬가지로 국회의원 블로그, 유튜브로 이동해 댓글을 달면 됩니다.